그래서 오늘 갑자기 왜 놀러 오신 거죠?
그냥요, 보고 싶어서 놀러 왔죠. Fresh Garden. 어우, Fresh Garden.
이걸 또 찍으시네.
뭐 하세요?
뭐라고요?
못 꺼내시려고 하셨어요?
참외.
<laughs> ADHD다.
아, 맞다. 참외가 그냥 참외가 아니야. 참외는 뭐야?
메론.
아니!
<laughs> 성주, 성주!
성주 참외입니다.
성주! 어머, 어머.
복숭아 알레르기는 없지?
있는데 그냥 먹을래.
체리 존나 커. 야, 너무 맛있지?
야, 너무 맛있어.
야, 딱 비싼 체리인 거 알겠지?
이거 예쁘다.
이걸로 할래? 아니면 이걸로 할래?
나 주는 거야?
아니, 접시 담아 먹어, 접시.
아, 나는 뭐 접시도 주신다는 줄 알았어.
거지.
너무 맛있어.
너무 맛있다. 누워서 그냥 여기 스티브 거면 우리 집 왜 왔냐고.
쉬면서 교양도 좀 쌓고,
아, 그래. 교양을 좀 쌓자, 우리. 누가 보면 우리 머리 텅텅 빈 유튜버들인 줄 알겠어.
우리 막 머리도 되게 가볍고 형도 막 대가리 꽃받치잖아.
머리 가볍지. 대가리 빠시. 반지 같은 거 만드는데 영어 같은 거 절대 모르잖아.
그래서 가벼운 학습지라는 곳에서 학습지를 저에게 주셨습니다.
어머!
본인 또 영어 젬병이시잖아요. 다 들었어요. 본인 호주에서 했던 영어. 제로 콜라를 짜깍 짜깍 이래가지고 카푸치노 갖고 왔다라는. <laughs>
야, 난 네 글자라서 그냥 yes, yes 이랬는데 갑자기 카푸치노 나온 거야.
먹으면은 너무 좋잖아.
와. 나 영어 배우고 싶었는데. 어.
나도 영어를 좀 유창하게 하고 싶어. 사실 내가 쓰는 영어들이 그런 거잖아. It's mother time.
영어를 배우려면 바로 문장을 들어가면 좀 힘들어. 단어나 이런 걸 먼저 알아야 되잖아. 이런 학습지가 좀 필요하긴 했었어.
요거를 이렇게 차례차례로 하면 되는 거야.
어머, 나 이런 거 너무 좋아.
오늘의 다. Hi, Yura. Nice to meet you.
Nice to meet you too. How are you?
I'm fine, Yura. Do you have a brother?
No, I have sister.
I wondered if you could join us. 당신은 우리와 함께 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초등학생 때 또 영어 학원 좀 다녔거든요. 제가 또 대표적인 대한민국의 조기교육 실패자거든요. 우리 엄마에게 죄송해요. 영어 공부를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재밌는 학습지가 또 탄생했거든요.
뭔데? 맞춰볼래?
맞아봐. 작곡 말고 작사 학습.
작사? 어머, 너무 재밌겠다.
12주 완료 작사가 되기. 오늘 형 집에서 노래 존나 부르고 가려고 작사해가지고.
지금 몇 시야?
작사가 무엇인가요?
곡을 쓰는 거죠?
곡을 쓴다라고 하면 안 돼서 그 곡의 느낌을 청중에게 잘 전달할 수 있는 게 작사잖아. 작사가 그래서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.
같이 배우는데 존나 안 좋고 존나 씨발. 야, 우리 이거 해보자.
뭐?
너의 아티스트 세계관 만들기.
강대불이잖아. 이 대불이 뭐야? 대.
불알.
나의 세계관은 극락왕생이야.
극락왕생.
윤회, 열반.
어.
여기다가 쓰는 거야. 작사가 데뷔. 데뷔해볼까요, 우리?
어.
아, 똥 마려워.
머리를 쓰니까 똥이 마려운가 보다.
처음 곡은 대불송으로 한번 해보려고.
그래, 너만의 구독자를 위한 그 송을 한번 만들어보자.
응. 형 송 있잖아.
어.
한번 불러줘.
유튜브는 대충 찍어. 존나 미안해.
나와 타인을 비교하지 마. 나는 <laughs> 나야. 강대불. <laughs> 뭐가 웃긴 거야?
안녕하세요, 프로듀서 차은우입니다. 대불씨가 대불송 만들었더라고요. 어떤 곡인지는 제가 유추를 해봤거든요.
네.
약간 영화적인 서사시가 있는 그런 느낌인 거예요.
<laughs> 당연하죠.
그쵸? 일단 맨 처음에 좀 가볍게 가보고 싶었어요. 비교하지 마.
야. 어, 야. 아니 왜 앨범 표지가 진짜 돼지가 나오는구나.
아니 이게 그 피그의 소리 들어가다 보니까 여기도 있어요.
어머, 앨범 커버 기깔난다.
앨범 커도 같이 제작해드렸거든요, 제가. 이런 식으로 좀 작업이 진행이 이루어질 예정이고, 저는 대불씨가 앞으로 이렇게 됐으면 좋겠거든요. 테일러 스위프트처럼.
<laughs> 피그의 엑소를 찌르고 있는 거야.
네.
차은우님 감사합니다.
네.
성공적인 데뷔를 해보겠습니다.
아, 윤성아!
아, 윤성아.
똥 싸다!
아. 진짜 아니야?
아, 바로 덜렁거리지 마. 미친 새끼 아니야, 저거. 저거 미안함의 댄스가 아니잖아. <laughs> 설사 댄스. 병원 가봐라. 준이 요번에 송파구에 의료 쇼핑 간다 그랬거든? 니 가봐라.
나도 한번 가봐야겠다.
우리 집이 공중 변소가.
너 남자친구 앞에서 느끼잖아.
나 그런 적 없는데? 그건 내 무의식이었음.
<laughs> 아, 마음이 시킨 대로 했구나.
私の心が. <laughs>
이 학습지에서 너무 궁금하거든. 우리 주변 애들이 다 제정신이 아니잖아. 성격 장애.
준이 아니야? 여러분들은 성격 차이로 갈등이 생긴 적이 있나요? 어떤 갈등이었나요? 오늘 같은 경우만 해도 그렇지. 난 어제 돼지막창 먹어서 먹기 싫다 그랬는데 이 새끼는 돼지막창 먹으러 가자고, 윤성이 마라탕 먹자고, 난 소곱창이 먹고 싶은 거야. 이게 갈등인 거야. 그래서 결국엔 소곱창 먹었지. 제가 동료와 갈등이 생겼을 때는 네 말이 틀리고 내 말이 맞다. 내가 선택한 메뉴가 최고다. 너넨 메뉴를 고를 자격이 없다.
그런 걸 성격 장애라고 하는 거야.
보통 이런 식으로 하면 갈등 해결돼요. 갈등을 해소하는 여러분만의 방법이 있나요? 존나 고함 지른다. <laughs> 이 사람은 어떤 유형일까요? 소곱창 먹자고! 5 minutes logic. 아, 5분 만에 하는 거구나. 제가 가장 불안함을 많이 느낄 때는 배민 주문하려고 하는데 12시라 가지고 은행 결제가 안 될 때. <laughs> 식당 문 닫을까봐 너무 불안해요. 왕대불 씨가 가장 불안함을 많이 느낄 때는 니 불안이 없구나.
<laughs> 나 불안이 없어.
<laughs> 불안은 없고 불안은 있고.
나 불안하지 않아. 어.
또 나 못 살게 구네.
야, 이 표정 따라해봐, 너 지금.
직장생활 힘들거나 그럴 때 이런 거 보면은 도움은 되겠네.
응.
왜 저럴까? 심리를 좀 파악하면 아, 저 새끼가 저래서 저기에 하자가 있어가지고 이렇구나.
그치.
이거는 상사한테도 해당되고 자기 후배한테도 해당되고 동료한테도 다 해당되는 거야.
응.
이거는 필수야.
니들을 알아보고자 결정한 거거든.
아니, 넌 이걸 봐도 날 이해할 수 없어. 데뷔하는데 가사 수준. 내가 좋아하는 건 돼지 막창. 먹고 싶다 많이 많이. Pig asshole. 니 미쳤나? <laughs> 돼지 막창이 얼마나 먹고 <laughs> 싶었으면. 그리고 갑자기 난 개불을 사랑해.
우리 개불님들도 언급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.
근데 그 개불님 맛있나? <laughs> 개불 개불.
<laughs>
<laughs> 그냥 <laughs> 가사의 흐름이 우리 브이로그 같네요.
가사. <laughs> 당연하죠. 이게 다 연관이 있다니까.
철학을 담았네. 네가 세계관이 담겨있네.
당연하지. 현대 아트야.
나도 가사나 하나 써볼까?
넌 가사가 너무 또 청승맞아.
난 너처럼 그렇게 천박하게 가사 안 써. 집에 언제 들어와? 준희야.
카톡 보내니 너 지금?
<laughs> 나는 파트를 나눴어.
응.
이거는 명선 파트야.
응.
준이는 누나가 <laughs> 집에 있잖아. 나 오늘도 안 들어가. <laughs> 벌써 듀엣곡 하나 나왔음. 동거 일기 세계관에 맞춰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빠라바람빰 빠라바람빰 준이야 집에 언제 들어와? 준이야 왜 집 안 와? 누나가 집에 있잖아. 하, 누나 나 오늘도 안 들어가. 준이야 집에 언제 들어와? 준이야 왜 집 안 와?
진짜 개 수준 떨어지는 놈.
나는 학습지 따라서 정말 정확하게 세계관을 구성했다고. 이게 내 인생이야. Music is my life.
나는 나를 살아가. 너와 타인을 비교하지 마. 나는 나야 강대불. 나 오늘도 영상 찍어. 내가 좋아하는 건 돼지 막창 먹고 싶다 많이 많이 비그레솔. 난 개불을 사랑해. 개불 맛있어. 개불 개불 불. 오, 오.